자, 오늘은 이 강을 건너서 건너편 산에 갈 예정입니다. 저 건너편 산으로. 그래서 이제 공유가 건너고 있고요. 저도 이 물을 건너갈 예정입니다. 생각보다 이게 깊어서 조심조심히 건너야 되는데, 아, 요즘은 웬만하면 정말 사람이 접근하기 쉬운 곳은 좋은 곳이 다 빠지고 이렇게 가기 힘든 곳만 남아 있으니까, 아, 오늘 멋진 산행이 접근하기 힘든 곳에 가서 오늘 좋은 것을 보고 좋은 것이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강을 건너봅니다. 바닥이 이끼가 있어서 미끌미끌합니다. 어휴, 자칫하면 <laughs> 넘어질 뻔했습니다. 자, 강은 무사히 잘 건너왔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산행 시작입니다. 산행할 때는 이 초입이라고 해서 방심하지 말고 초입부터 잘 봐야 됩니다. 천천히. 의외로 산, 산 초입에서 삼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전에 여기는 화전민들이 살았던 장소 같습니다. 여기 약간 터가 이렇게 남아 있고요. 약간 평평하고 석축이 이렇게 쌓여져 있는 걸 봐서 석축이 여기 화전민들이 옛날에 살았던 흔적 같은데, 이렇게 화전민터가, 오래된 화전민터가 있으면 그 인근 산에 삼이 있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잘 살펴봐야 됩니다. 사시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쓰러져 있네요. 이런 사시나무 쓰러진 데 보면 상황버섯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전민들 터, 터죠. 석축이 이렇게 다 있고요. 자, 천천히 쓰러진 사시나무네요. 네. 사시나무에 상버섯이 달려있네요. 지금 음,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런 데 보면 아래쪽에도 이렇게 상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 상버섯이 자라고 있죠. 아주 뭐 채취할 만한 상태는 아니고요. 이렇게 자라고 있다. 이 옆으로도 보면 상버섯이 다 붙어서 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반대편에도 상버섯이 이렇게 있네요. 초입에 사시나무 상버섯이 오늘부터 보이네요. 여기도 사시나무가 예쁘게, 사시나무 상버섯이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어, 뒤에도 그렇고요. 쓰러진 사시나무에 이렇게 상버섯이 좀 잘 달립니다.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삼이 있을 만한지 열심히 살펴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사시나무도 꽤 상당히 컸네요. 아, 아니, 상버섯이 있지만 상버섯에 이렇게 정신이 팔리지 말고 오늘 삼이 목표니까 잘 살펴야 됩니다. 산삼을. 저보다 앞서가던 동료가 한 뿌리를 발견한 모양입니다. 여기 하나 있어요. 저기 하나 반뿌리가 있네요. 한 뿌리가 있어요. 그죠? 삼구네. 하... 여기 딱 한 뿌리가 있습니다. 딱 자라고 있죠. 삼구네요. 아, 이제부터 이제 한 뿌리는 봤으니까 주변에 더 없는지 한번 사사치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자, 동료는 저쪽 편을 보고 왼쪽 편을 보고 나는 오른편을 보면서 사사치 한번 살펴봅니다.
삼을 찾을 때는 삼이 분명히 주변에 있다 라는 확신을 갖고 있는 걸 내가 찾아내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보면은 삼을 발견한 다음에는 그런 마음으로 봐야 됩니다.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어? 삼이 하나 있으니까 분명히 더 있을 거야. 그래서 내가 꼼꼼히 보면 보일 거야 라는 그런 마음으로 주변에 사차시 뒤져야 됩니다. 정말 삼을 캐면서도 일 미터 위에도 삼을 두고도 못 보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만큼 아, 진짜 이 삼이 있다, 바로 내 발 앞에 있을 수 있다 하는 마음으로 삼을 발견한 자리 주변을 살필 때는 정말 이 잡듯이 하나하나 살펴야 됩니다. 산삼을 발견한 후에 이렇게 주변을 살필 때가 제일 자시, 사실은 제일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산삼 발견한 지점에서 한참을 올라왔는데도 아, 이상하게 보이질 않네요. 삼을 발견한 곳을 너무 벗어나지 말고 한참 위에 또 없으면 다시 삼을 발견한 지점으로, 지점으로 다시 가면서 일단 삼을 발견한 반경 일, 이십 미터 안을 살짝 사사시 뒤진 후에 더 먼 곳은 차차 뒤지기로 하고요. 지금 제가 한참 올라왔으니까 다시 삼을 발견했던 지점 쪽으로 이동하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상부심을 지금 발견해 둔 곳이니까요. 여기가 저쪽 편은 제가 좀 봤으니까 교차해서 동료가 봤던 이쪽 편을 제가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봤으니까 다시 한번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는 거죠. 올라오면서 놓쳤을 수도 있으니까. 바닥, 평평한 바닥면을 어느 정도 다 봤는데도 더 추가로 안 나오네요. 경사면을 지금 보고 있는데 더 있을 것 같은데 생각처럼 지금 더 나오지 않습니다.
다 찾아봤는데도 여기는 여기 한 뿌리밖에 없네요. 이렇게 자연산삼은 여러 뿌리가 있기보다 이렇게 한두 뿌리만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삼구를 봤던 그 주변에서는 아, 다른 삼을 발견하지 못하고 아, 이제 옆으로 이동합니다. 주변을 반경 수십 미터를 사사시 뒤졌지만 다른 삼은 없었습니다. 아, 어쩔 수 없이 이곳으로 만족하고 이곳, 이 골짜기에서는 자, 그럼 옆을, 옆 골짜기로 한번 이동하면서 또 살펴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상당히 가파르네요. 그렇지만 가파르지만 흙은 이렇게 흙은 푸슬푸슬한 부엽토가 부드러운 푹푹 들어가는 흙이 있고, 어, 잘하면 삼이 붙을 수도 있겠습니다. 뽕나무들이 여기는 또 상당히 많네요. 음, 가파른 지형인데 왠지 분위기는 지금 긴장이 되는, 왠지 긴장이 되는 그런 곳입니다. 뭔가 있을 것 같은. 새까만 거는 지금 사냥똥입니다. 여기 사냥이 사는 지역이니까 사냥이 똥을 떠났네요. 아, 옆, 옆 골짜기에서 삼구심을 하나 보고 또 지금 이쪽 골짜기로 내려왔는데 분위기는 좋았지만 결국 결론적으로는 더 이상 삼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제 여기 우리가 건넜던 냇가도 강도 나오고 다시 건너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아, 오늘 어쨌든 산행하면서 이 산삼 잎을 본다는 것은 정말 반갑고 좋은 일입니다. 오늘 삼구 한 뿌리를 봤는데 어, 그래도 성공적인 산행이었습니다. 오늘 이상으로 어, 무학티비를 봐주셔서 오늘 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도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